몇 주간 살펴본 대로 이 이스라엘이 망한 다음에 70년 동안 포로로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었을 때 이 세 차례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각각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1차 팀은 스룹바벨이 이끌어 돌아와서 이 성전, 즉 예루살렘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책임을 맡았고, 두 번째 팀은 에스라가 예배팀을 함께 데리고 와서 성전의 예배가 온전하게 회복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3차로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느헤미야의 팀들이 돌아와서 이 무너진 성벽과 성문을 다 재건하여서 이제 예루살렘은 원래 모습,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성읍다운 모습으로 온전하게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스룹바벨과 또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같은 훌륭한 지도자들과 또 그들을 믿고 따라와준 수많은 헌신자들 덕분에 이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이 이 모든 이 일을 마치고 안전하게 예루살렘 성을 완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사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그렇지만 눈에 띄는 그리고 많은 사람이 알려진 그들만의 노력과 헌신이 아니라 뒤에서 알게 모르게 이 많은 일들을 해주었던 수많은 동역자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포로에서 돌아가게 되었을 때 정말 마음은 굴뚝 같지만 사정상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 하지만 내가 있는 그곳에서도 예루살렘을 위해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으로 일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덕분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한 사람을 찾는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스더, 이 주인공 에스더입니다. 만약 에스더가 이때 이 역할을 하지 않았더라면 1차 귀환 때는 돌아올 수 있었지만 2, 3차 귀환자들은 이미 진멸당해서 이 땅에 살지를 못했습니다. 만약 그때 에스더가 결단을 내리지 못했더라면 아마 돌아오기는커녕 더 심각한 위기 가운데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돌아오지 않았던 에스더의 이야기가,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란 단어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던 그 에스더 성경이 어떻게 성경이 포함되었는지, 또 에스더의 가치는 무엇이고 하나님 그 에스더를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오늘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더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함께 찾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그 시대 시대마다 또 그 지역 지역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세워 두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십니다. 우리 지난주에 느헤미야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마지막 부분에 제가 시간이 좀 촉박하다 보니까 좀 빨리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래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 에스더와 느헤미야는 약간 겹치는 시대를 살아갔고, 이 느헤미야가 탁월해서, 느헤미야가 아주 대단해서 그가 쓰임 받았다는 부분보다는 에스더가 그 당시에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1차적으로는 술 맡은 관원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고, 2차적으로는 그가 총독의 임무를 가지고 3차 귀환자들을 이끌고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내용을 잠시 다룰 것인데, 이 에스더의 남편은 아하수에로라는 성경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아하수에로라고 하고, 혹시 세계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크세르크세스라는 이름으로 아마 잘 알고 있는 왕입니다. 이 아하수에로에게는 원래 왕비가 있었습니다. 이 왕비 이름은 와스디라는 왕비였는데, 이 왕비가 쉽게 말해 아내가 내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단칼에 폐위를 시켜버렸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부부도 그렇게 하진 않을 건데, 이 왕과 왕비 사이, 평범한 부부 사이가 아닌데 또 심각한 잘못을 했다든지 또 왕비가 바람을 핀 것도 아닌데 왜 갑자기 왕이 그냥 불렀는데 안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매몰차게 내쫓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좀 역사적 배경을 조금 이해하시면 좋겠는데요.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아내 와스디를 이 잔치 자리에 불렀던 이유, 또 그를 폐위시켰던 이유는 역사적 사건과 좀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올림픽이라는 이 국제 경기를 알고 계실 겁니다. 올림픽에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올림픽 꽃이라면 혹시 어느 경기인지 아십니까? 마라톤이죠. 이 마라톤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 지금 아하수에로가 있는 이 바사, 세계사에서는 페르시아, 오늘날 이란이라는 나라와 그 당시 헬라라는 나라, 오늘날 그리스라는 나라가 이 전쟁을 끊임없이 하면서 서로 권력 다툼과 이 땅 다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그리스 인근에 있던 마라톤이라는 지역에서 큰 전쟁을 이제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이 그리스 헬라가 이겼다라는 소식을 알려주기 위해 한 병사가 거의 수백 킬로를, 200킬로를 넘는 거리를 달려가서 알려주고 죽었다라는 얘기로 우리가 보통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도 이 이야기가 맞다 아니다 진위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은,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병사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과장되거나 조금 가미된 부분이 있지만 이 전쟁이 있었다는 것은 분명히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 즉 그리스, 오늘날로 하면 그리스와 이란, 페르시아와 이 헬라가 전쟁했을 때 이 페르시아 바사 나라의 왕이 누구였냐면 바로 아하수에로의 아버지였던 다리우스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이 아하수에로가 이 왕이 되고는 자신의 아버지의 그 못다한 꿈을 이루기 위해 이 마라톤 전쟁에서 져서 결국 이 헬라 나라에 밀리게 되었으니까 다시 헬라라는 나라도 좀 정복을 하고 또 아버지의 원수도 갚기 위해서 전쟁 출정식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에스더 1장의 그 잔치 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일반적인 잔치라면은 아내를 불렀는데 몸이 좀 좋지 않아서 또 다른 사정에서 오지 않았다라면 아마 이해하고 넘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잔치 자리는 이 전쟁에 대한 확고한 의지 그리고 나의 위험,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담아내고 있는 잔치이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자리니까 내 아내이자 이 나라의 이 제국의 이 왕비인 와스디 왕비가 좀 나와서 얼굴도 좀 비추고 또 격려도 해주고 옆에서 왕인 자신에게 응원도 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비가 어떤 이유에선지 왕의 이 요구를 거절하게 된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 아하수에로, 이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은 당시의 최고의 폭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격이 원래도 조금 괴팍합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성격이 좋지 않아서라기보다는 지금 이 중대한 전쟁을 앞두고 출정식을 하고 있는데 왕비부터 말을 듣질 않아주니까, 나의 마음을 위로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예민해져서 심각해져서 결국 이렇게 내쳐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왕비의 자리가 비었으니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는데 그녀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에스더 1장 2장에 보는 것처럼 이 에스더라는 이 유대인 한 처녀가 이 아하수에로 왕의 새로운 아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딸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딸을 시집을 보내는데 그 결혼할 남자가 아주 성격이 괴팍합니다. 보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뭐 어차피 네 인생 네가 살아라 보내시겠습니까? 이왕이면 성격도 좋고 직장도 좋고 얼굴도 잘생기고 이 여러 가지가 좋으면 좋은데 하필이면 이 에스더가 이 결혼할 남자가 세상 폭군입니다. 가장 성격이 괴팍한 사람입니다. 더구나 첫 번째 부인도 아니라 지금 두 번째 부인으로 시집을 가야 됩니다. 그러니 에스더의 마음 상태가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에스더는 그의 이 상황을 보지 않고 내가 결혼했으니 또 왕비가 되었으니 아내로서 왕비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별히 전 아내였던 와스디 왕비와 아하수에로 왕 사이에 태어난 아닥사스다라는 왕자를 자기의 친아들처럼 잘 양육하고 진심과 사랑으로 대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 어머니이지만 에스더의 영향을 받은 아닥사스다가 왕이 된 다음에 새 어머니에 대한 좋은 마음으로, 그리고 그 어머니의 민족인 유다 민족에 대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성전과 이 예배와 성벽 건축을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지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오고 심지어 폭군의 아내가 된 것은 누가 봐도 정말 인생의 마지막까지 떨어진 상황, 아무것도 소망이 없는 상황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자리에 에스더를 보낸 것이고, 바로 그곳에서 그 당시의 왕 그리고 그의 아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기 심어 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여러분 모두를, 저와 여러분 모두를 어쩌다가 우연히 곤양에 모이게 하신 것, 어쩌다 우연히 그 집안에 시집을 보내고 장가를 보낸 것, 어쩌다가 우연히 내가 지금 이 사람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정확한 때에 하나님의 가장 큰 뜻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그 가정에 보내시고 그 가문에 보내시고 그 지역에 보내며 우리 직장 가운데 보낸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있는 곳이 망한 나라, 그리고 빼앗긴 권한, 그리고 정말 심지어는 폭군의 아내가 될 만큼 절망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보낼 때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에스더처럼 빛을 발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이 에스더가 어느 날 갑자기 그런 큰 믿음을 가진 게 아니라 그의 선대로부터, 부모로부터, 그리고 그의 특별히 믿음의 모델인 모르드개로부터 이 믿음을 전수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에스더는 오늘 읽은 본문의 맨 마지막 16절에 보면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이 말로 아주 유명합니다. 아마 성경을 한 번만 보아도 이 말씀이 눈에 들어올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도 에스더라는 이름과 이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이 말을 한 번쯤은 다 들어봤습니다. 그만큼 유명한 말이고 중요한 말입니다. 죽음을 각오한 결단이고 특별히 민족을 살리겠다고 자신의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던 어쩌면 일종의 애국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에스더가 이 말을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 아주 성품이 좋아서, 또는 개인적으로 아주 애국심이 불타서, 또는 개인적으로 무엇인가 깨달은 바가 있어서 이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읽은 10절 이후의 이 문맥을 보면요, 에스더가 이 말을 하기까지 영향을 미쳤던 또 한 명의 사람이 나오게 된다는 것을 봅니다. 그가 바로 모르드개라는 사람입니다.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 사이는 사촌지간인데 모르드개가 조금 나이가 조금 많은 사촌 오빠였습니다. 먼저 8절에 보면은 이 하만이란 사람이 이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 되는 2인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 모르드개라는 이 유다인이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는다, 나를 공경하지 않는다라는 그 이 마음에, 악한 마음에 치사한 이유로 내가 너와 너희 집안과 심지어 너희 민족 전체를 다 죽이겠다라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일반 사람이면 그냥 허황된 말이겠지만 제국의 2인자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할만하고, 특별히 이 하만이 자신의 이 입지, 정치적 입지와 또 이 왕을 만날 수 있다는 이 위치를 이용해서 이 모든 것을 총동원해 이 일을 왕에게까지 허락받아둔 상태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이 일을 알 수 있도록, 그래서 너가 조금 가서 왕에게 이 일을, 이 상황 설명과 이것을 바꿀 수 있도록 좀 역할을 해주어라, 설명해 주어라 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에스더가 11절에 이런 말로 먼저 좀 죄송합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11절에 보시면요, 남녀를 막론하고 왕이 부르지도 않는데 거기 들어가면은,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밖에 없습니다. 앞서서 본 것처럼 아하수에로는 성격이 조금 좀 폭군입니다. 괴팍합니다. 그런데 내가 불렀는데 안 나온다고 해서 왕비를 폐위시키는 왕이니까 부르지도 않는데 앞에 짠 나타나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부르지도 않는데 제가 감히 나갈 수도 없, 내가 왕비라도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더구나 중요한 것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인 나를 찾지 않은 지가 이미 30일쯤 되었습니다. 이 왕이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왕비와 함께 이 식사하는 것조차도 하지 않았던 기간이 무려 한 달쯤 되었다라는 것은 이미 마음이 식었든지 아니면 지금 어떤 다른 일로 너무 바빠서 왕비의 말을 들을 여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모르드개가 했던 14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16절에 나오는 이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에스더의 말보다 14절에 나오는 모르드개의 이 고백을 훨씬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 아하수에로 왕에게 말할 수 있는 자리는 그의 2인자인 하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을 굳이 꼽는다면 왕의 아내, 왕비인 이 에스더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가 지금 할 말이 뭐냐면은, 내가 만일 내가 요청한 대로 해주지 않고 왕에게 말해주지 않으면 이제 우리는 방법이 없다, 끝이다 라고 해야 되는데, 모르드개 표현이 무엇입니까? 네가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끝이 아니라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얻는다라고 말합니다.
현실적으로는 에스더밖에 답이 없는데 모르드개의 믿음은요, 아니야, 하나님은 너가 아니라도 충분히 역사할 수 있고 너가 아니라도 하나님께서 이 뜻을 전해줄 사람이 분명히 있어. 나는 그거 믿어. 하지만 누가 봐도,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이 너의 자리를 봤을 때 지금 너를 통해서 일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나는 믿어. 그러니까 네가 좀 얘기해주면 좋겠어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르드개의 믿음이 느껴지십니까? 너 아니라도 돼. 돌들로도 찬양을 받을 수 있고 홍해가 막고 있으면 갈라버릴 수 있고 여리고가 막고 있으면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이시니까 얼마든지 하나님은 나에게, 우리에게 역사할 수 있어. 하지만 너가 가장 1번 답인 것 같아. 그러니 네가 좀 일해주면 좋겠다라고 믿음의 고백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여의고 이 사촌 오빠였던 모르드개에서 양육을 받고 살았는데, 이런 믿음을 가진 모르드개에게 양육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그 귀한 믿음이 이 사촌 동생이었던 에스더에게도 그대로 전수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비록 왕비이지만 따끔하게 한 소리를 하면서 너 아니면 다른 데라도 반드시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오해하지 말고 너는 지금 목숨 걸고 너에게 맡겨진 일을 해라라고 정신 차리게 말을 해줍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믿음을 붙잡은 에스더가 한 말이 바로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여기 계신 많은 믿음의 선배들, 또 믿음의 우리 귀한 모델들은요, 어쩌다가 내가 믿음을 가졌고 또 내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많이 읽고 터득해서 믿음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아마 누군가에게, 부모님일 수도 있고 선배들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지만 그 누군가로부터 믿음의 모델을 보고 따라서 오다가 결국 그들을 넘어서고 그들을 이어서 지금 믿음의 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들에게 우리는 모르드개와 같은 역할을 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모델이 되어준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누군가에게 믿음의 모델이 되어서 이 귀한 믿음, 바른 믿음을 잘 전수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라진 다음에도, 우리 모두가 이 땅의 생명이 끝난 다음에도 우리 곤양교회가 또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에도 여전히 믿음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며 예배가 드려지는 온전한 교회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은 위기 중에도 절망 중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다 아는 내용이지만 잠시 줄거리를 좀 요약해드리면, 하만은 이 모르드개가 자신을, 모든 사람이 자신에게 절하는데 제국의 2인자니까, 하지만 모르드개는 거부하는 걸 보고 저놈을 내가 아주 보란 듯이 죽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냥 죽이지 않고 장대에 높이 달아 죽이려고 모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는 왕에게 여러 가지 이 말들을 통해서 이것이 합당한 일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그의 가문, 즉 민족인 이 유다 민족 전체를 죽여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결국 허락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만이 언제 죽일까라는 것을 이제 날짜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뽑냐면 제비 뽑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3장 7절에 보면은 이 날을 제비를 뽑는데요. 이 제비 뽑다라는 말이 부르라는 말입니다. 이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어떤 놀러 갈 날을 잡는 것처럼 또는 행사 일정을 잡는 것처럼 한 민족을 진멸시키는 이런 엄청난 사건을 그냥 이 날짜 뽑는 것으로 계획하고 그날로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더는 모르드개를 통해서 이 소식을 듣게 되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를 통해서 모르드개를 통해 들은 그 소식을 가지고 금식하고 기도한 다음에 왕에게 나아간 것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나갔으니까 최소는 왕비에서 폐위되는 것이고 최악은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하수에로는요, 한 달 만에 만난 왕비를 너무나 반깁니다. 한 달이나 찾지 않아서 혹시 사랑이 식었는가 혹은 어색해졌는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다른 일 때문에 좀 바빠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왕비를 맞이하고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라고 사랑의 눈빛으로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가 요구하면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결혼할 때 저희 아내에게 하늘의 별을 따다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아직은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멘은 아니고요. 그런데 아하수에로의 이 말은 저처럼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물론 제 마음은 진심이지만 저는 별을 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하수에로는요, 정말 자신의 나라 절반도 에스더에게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정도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고 제국의 황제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진짜인데 지금 에스더에게 너무 사랑하다 보니 그리고 너무 반가워서 무엇을 요구하든지 내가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에스더가 당장에 뭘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하만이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얘기해야 되는데 에스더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왕을 위해서 만찬을 준비했으니, 잔치를 준비했으니 와서 식사 좀 하시고 잠시 쉬면서 또 이후의 일들을 좀 돌아보십시오 라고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여러분 비교해 보십시오. 전 왕비였던 와스디는 잔치를 벌려놓고 불러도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는요, 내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잔치를 베풀어 놓고는 왕이 오시기를 정중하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왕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근데 왕만큼이나 기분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게 누구냐면 바로 하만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후에 3장에 보면요, 에스더는 이 하만도 함께 오도록 요청을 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이것이 일종의 작전이라는 것을. 하지만 이 하만의 입장에서는, 야, 왕이 나를 인정해서 2인자가 된 것도 너무 정말 감격스러운 일인데 이제 왕비마저도 나를 유일하게 이 식탁에 불러온 손님이라면 나를 이렇게까지 인정해 주는구나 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 기분이 좋아진 만큼 누가 싫어지겠습니까? 왕비까지도 나를 이렇게 인정해 주는데 이 버르장머리 없는 모르드개는 여전히 나에게 절을 하지 않구나. 그래서 내가 저놈을 보란 듯이 장대에 달아 죽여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루를 이렇게 식탁을 보내고 다시 재차 두 번째 식사를 하게 된 자리에서 드디어 에스더가 원래 해야 될 내용을 말하게 됩니다. 왕이시여, 제발 제 민족을 살려 주십시오. 왕이 놀랍니다. 나는 당신의 민족이 뭔지도 모르고, 여러분 좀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에스더의 민족이 어딘지도 모르고 결혼할 만큼 이 아하수에로는요, 폭군이자 또 자신의 권력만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어느 민족이 사실은 잘 모른다. 그리고 나는 어떤 민족을 진멸하라고 시킨 적이 없다라고 하니까 7장 4절에 내 민족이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해? 내가 황제인데 내 허락 없이 누가 그런 일을 해? 라고 하니까 7장 5절에 그렇게 누가 그런 일을 하려냐라고 물어보니까 7장 6절에 보면 바로 저 사람 하만이 그랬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후에 이 하만은 놀래가지고 에스더의 발목을 붙들고 다시 막 빌빌 걸고 있고 빌고 있고, 또 왕은 너무 놀랬기도 하고 화가 나 잠시 나갔다가 들어와 보니 하만이 자신의 아내 에스더의 이 치맛자락을 잡고 있으니까 거기에 오해를 또 더하게 되는 겁니다. 저놈이 이제는 내 아내까지 겁탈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당장 저놈을 죽여라 라고 하는데 그 옆에 한 신하가 마침 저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달아놓은 준비한 장대가 있으니까 거기 다십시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원래는 내 원수 같은 놈, 보기 싫은 놈을 달려고 만들었던 장대 누가 달린 겁니까? 내가 달린 꼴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만이 일단 정리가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하만이 죽었지만 하만을 통해서 공포해둔 황제의 칙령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정해진 날, 그날이 되면 모든 유대인은 죽여라 라는 이 명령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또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다시 그 문제를 요청하니까 아하수에로는 아, 그런 일이 있었냐라고 하면서, 아니 그날은 오히려 반대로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모든 사람들을 정리하는 날로 바꾸어라라고 다시 법을 바꾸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킨 모르드개의 믿음의 유산이 에스더에게 전수가 되었고, 두 사람의 결단과 함께한 사람들의 금식 기도에 따라서 이 상황이 역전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모든 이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제비 뽑았던 그날을 반대로 오히려 유대인들이 이 모든 이 아각 사람들을 정리하는 날로 삼아 주어서 이 날이 부르라는 이름을 따서, 그 용어를 따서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되었고, 이 부림절을 우리에게 좀 잘 적용해 본다면 우리나라 광복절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모두가 죽을 뻔했던 위기에서 모두가 살아난 날이 되었기 때문에 이후로부터 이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부림절을 마치 우리가 광복절을 감격스럽게 맞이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오늘날까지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자굴에 안 들어가게 해주시고 풀무불에 안 들어가게 해주시고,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좀 우환도 없고 질병도 없고 내 자녀도 그냥 술술 일이 잘 풀리고 아무런 걱정이 없이 좀 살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왜 하나님 예수님 믿는데도 난 여전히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됩니까? 그러나 여러분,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간 다음에 하나님은요, 그를 건져내셔서 원래는 다니엘이 가진 믿음이 그 사건을 통해서 그 왕과 모든 신하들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 겁니다. 원래는 풀무불에 들어간 그 친구들의 믿음이었지만 그 사건을 통해서 그곳에서 다시 건져내심으로써 하나님은 그 상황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이런 일이 없었으면 참 좋아할 뻔했었는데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온 바사의 제국이 하나님을 누구신지 알 수 있도록 또 관심을 가지도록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위기를 다 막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는 그 위기 가운데 우리를 그대로 들어가도록 놔두십니다. 몸이 아프게 하시고 또 가정에 어려움이 생기게 하시고 직장에 어려움이 생기게 하시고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다 꺾여버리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관리하지 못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 역사하냐면 처음부터 아예 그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신 다음 그곳에서 사자굴에서 풀무불에서 이 절망의 순간에서 우리를 건져내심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큰 뜻을 보여주는 구원의 통로로서 구원 계획의 증인으로서 우리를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혹시나 지금 내 삶이 너무나 암울해서 진짜 사자굴 같다, 풀무불 같다, 나는 정말 절망 한가운데 들어와 있다 라고 생각되더라도 내 눈앞에 여리고가 있고 심지어 내 눈앞에 높은 장대가 나를 죽이겠다고 정말 그렇게 굳건히 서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그곳에서도 나를 건져내시고 사자굴에서 나를 살리시며 풀무불에서도 불탄 냄새도 없도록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내 어떤 어려움, 내가 당하는 위기가 아니라 이 위기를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과 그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시면서 기도하고 믿음의 길로 담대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